안녕이 아니라 이제 안녕히 가셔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인사하려고. 아니, 이상해요. 지금 오늘. 왜 그러지? 희한하네. 자석, 쿠팡에서 자석, 뭘로 검색하는 게 아니고 자석. 자석이라고 치면 돼요. 저 따로 검색한 거 없어요. 그러니까 오늘은 방송 상태가 너무 안 좋기도 하고 어차피 시간도 지금 다 이미 지나갔고 안 될 것 같거든요. 다음 방송을 조만간에 다시 잡아서 공지를 할게요. 대표님하고 얘기를 해서 다시 할게요. 지금 시간도 많이 오버가 됐고 다시 공지를 할게요. 방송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다시 방송을 잡아볼게요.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셨어요. 다음에 다시 방송.